이름은 초롱이고요. 나이는 열한 살 중성화한 남자애고요. 요크셔 이천십 년에 데려왔어요. 저 계속 건강검진은 하고 있었는데 다리 말고는 나이 이상으로 건강하다고 했었고요. 다리는 계속 주기적으로 아팠었어요. 거의 육 년 된 것 같은데 처음에 근데 선천적으로 애가 다리가 뒷다리가 이렇게 오다리라고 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슬개골 탈구가 걸리기 쉬운 다리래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치료는 계속 받았어요. 입원도 하고 수액도 맞으러 다니고 했는데 슬개골 탈구가 심해지더니 십자인대가 파열돼서 어, 이번에 수술하고 네, <laughs> 그렇게 됐어요. 수술 날짜가 이월 중반인가 초중반이었어요. 원래는 이 주 정도만 지나도 걷는다고 하더라고요. 얘는 한 달 동안 못 걸었어요. 그래서 수술 잘못된 건가, 괜히 수술시켰나 막 무서워가지고 <laughs> 병원 계속 갔는데 애가 나이가 많아서 뼈가 너무 늦게 붙는다고 더딘 편이라서 그런 거니까 약 잘 먹이고 하면은 괜찮다고 하셔서 관절 영양제를 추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강사모 카페에서 찾아가지고 <laughs> 먹이게 됐어요. 처음에 수술하고 일주일 동안 입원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집에 왔을 때는 안티놀로 먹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먹이다 보니까 얘가 점점 이렇게 발을 딛는 횟수가 많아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뭐 한 발짝 갔다 넘어지고 한 발짝 갔다 넘어지고 이러더니 나중에는 뭐 한 세 발짝 갔다 넘어지고 이러더니 한 두 달 넘어서 걷기 시작했어요. 수술하고 두 달. 먹인 지는 거의 한 달 조금 넘어서부터 거의 잘 걸었어요, 완전히. 아, 제가 처음에 한 일주일 정도 먹였을 때는 애가 이제 수술이 조금 잘 되고 뭐 뼈가 잘 아물어서 걷기 시작하나 싶었어요. 한 번씩 딛길래. 근데 제가 일주일 정도 다른 데 가 있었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그동안 약을 못 먹였거든요. 그랬더니 다시 이렇게 그냥 기어다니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다시 약을 먹이기 시작했더니 어, 다시 점점 그때처럼 돌아가서 아, 이 약 때문인 건가 싶어서 그냥 <laughs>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 먹이게 됐어요.
계속 먹여야 될 것 같고 의사 선생님도 꾸준히 계속 먹이는 걸 추천하셨고 어, 이거 안티놀 얘기도 말씀드렸더니 어, 그거 요즘에 좋은 것 같다고 말씀하셔서 계속 이걸로 먹이려고 생각 중이에요. <laughs> 처음에 수술하고 나서는 강사모를 진짜 며칠 내내 뒤졌어요. 근데 안티놀이 제일 유명했거든요. 뭐 성분 같은 거 찾아보고 그러니까 진통제 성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티놀이 수술 후에는 훨씬 좋은 것 같고 그 전에도 뭐 탈구 예방할 때 뭐 미리미리 먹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